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 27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아멘. 육체를 따라 다른 지혜, 능력, 문벌, 세상이 추구하는 가장 대표적인 것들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통해서 택하지 않았다고 하십니다. 그러면 뭘로 택하셨습니까? 은혜로 택하셨습니다. 은혜로 택하셨다는 말씀은 구원의 조건이 사람에게 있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 있다는 말씀입니다. 구원의 조건이 사람에게 있다면 그것만큼 불공평한 것은 없습니다. 그리고 그것은 엄밀히 말하면 구원이 아닙니다. 사람에게 구원의 조건이 있는데 굳이 구원이 무슨 필요가 있겠습니까? 구원은 사람에게 구원의 조건이 전혀 없기 때문에 구원입니다. 사람에게는 구원의 능력, 구원의 힘, 구원의 지혜, 구원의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전적으로 구원하셨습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으심이 상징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사람이 가진 능력과 지혜와 문벌의 무력함입니다. 능력이 있으면 뭐합니까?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영접하고 순종하지 않는 능력은 구원하는 능력이 아닙니다. 소용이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일에 사용될 뿐입니다. 십자가의 원수로 행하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지혜가 있으면 무엇 할까요? 인간의 능력과 지혜를 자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욕되게 하는 일에 사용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없는, 그리스도가 없는 지혜는 결코 인간의 기원과 삶과 죽음의 이유를 찾지 못할 것입니다. 그걸 찾지 못하기 때문에 인간은 만족할 수 없으며 인간은 그 길 없는 사막에서 벗어나지 못하게 됩니다. 스스로 패망하는 지옥으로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자기가 지옥으로 들어가면서도 그곳이 지옥인지를 알지 못합니다. 죽기 전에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큰 소리를 쳤는데 종이 한 장 차이, 한 뼘을 넘어 지옥으로 들어가면 그 경험과 지식과 지혜가 무용지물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부자와 거지 나사로의 이야기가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 없는 능력과 지혜가 얼마나 무용지물인지 적나라하게 보여줍니다.
우리는 능력이 없고 지혜가 부족하고 자랑할 만한 문벌이 없음을 감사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알게 되었고 그리스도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있는 알량한 능력과 지혜와 문벌을 깨뜨리시고 구원하셨습니다. 그런 것들로는 인생의 근본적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는 것을 알게 하셔서 구원하셨습니다. 우리는 우리 안에 하나님께서 육체적인 지혜와 능력과 자기 자존심과 경험을 깨뜨리시고 하나님의 자녀됨의 지혜를 세우신 것을 감사해야겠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는 자랑할 것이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2장 9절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육체의 지혜와 능력과 문벌을 자랑하지 아니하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구원의 지혜와 능력과 그 놀라움을 자랑하는 삶, 얼마나 멋진 삶입니까? 우리는 주님께서 우리의 능력과 지혜와 문벌을 무너뜨리신 것을 늘 감사하고, 그러므로 말미암아 우리가 겸손해지고 겸손함으로 말미암아 복된 인생을 살게 된 것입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낮추시고 겸손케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의 눈이 그리스도의 십자가에게로 열리게 하신 것, 평생토록 감사해야 할 것입니다. 높게 성공한 것보다도 낮은 곳에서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보게 된 것을 늘 감사하며 산다면 그 삶은 정말 복된 삶입니다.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가 늘 그 심령 안에 살아있고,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이 늘 가슴 깊은 곳에 자랑으로 남아있는 사람은 그 어디에서도 무너지지 않는 삶을 살게 됩니다. 바울이 그랬습니다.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다. 왜? 그리스도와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그리스도가 나의 능력이며 그리스도가 나의 지혜고 그리스도가 나의 힘이시다. 오늘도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지혜와 그 십자가의 능력과 권세를 가슴에 품고 자랑으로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여러분의 삶은 하나님의 은혜와 주시는 그 충만함으로 가득하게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지혜와 능력과 문벌을 무너뜨리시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안에 있는 지혜와 능력과 은혜로 우리를 구원하시며 또 그 안에 살게 하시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평생토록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지혜와 능력과 은혜를 감사하며 살아야 하겠습니다. 주님, 그렇게 살아가는 자들마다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은혜와 복으로 늘 함께하여 주옵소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